안녕하세요. 템파에 살고 있는 강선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렇게 오늘 부동산 오피스를 오픈하게 되었는데요. 플로리다로 오실 일 있으신 분은 부동산 전문가 강선이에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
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은 너에게 더하시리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말씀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고 사업이 날로 날로 더 번창하게 하시고 아버지 템파베이 지역의 모든 고객들을 이 사업을 찾을 수 있도록 K2를 찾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